안녕하세요. 기능의학 의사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한 권의 책으로 평생 건강 관리를 할 수 있는 내용이 담긴 책을 한 권 소개해 드리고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어, 구독자 이벤트는 해당되는 책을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능의학 의사인 그 최진석 원장님께서 어, 세 번째 책을 출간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요 책이 이제 얼마 전에 어, 출간이 되었고요. 그리고 첫 번째 책하고 두 번째 책도 어, 좋은 책인데 세 번째 책도 아주 어, 내용이 예, 쉽고 아주 중요한 내용을 어, 건강관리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목은 기능의학 평생건강 네 항목 어, 집중관리라는 제목이고요. 어, 책이 뭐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이렇게 어려운 용어들을 사용해서 설명하지 않고 쉬운 내용으로, 쉬운 용어로 이렇게 어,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관리 비법들이 여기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식습관 관리고요. 두 번째는 오염과 해독 관리, 세 번째는 자세와 운동 관리, 그리고 네 번째는 뇌와 마음 관리라고 해서 요 네 가지에 대해서 어, 집중적으로 이렇게 어, 설명이 되어 있고요. 목차를 보시면은 이제 식습관 관리가 이제 첫 번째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강 기능의학적으로 환자를 치료할 때도, 그리고 우리가 어, 건강 관리를 할 때도 가장 중요한 게 어, 식습관 관리입니다. 뭐 비싼 영양제를 어, 뭐 유튜브 통해서 알게 돼서 사 먹는 것보다는 이 식습관을 어떻게 관리하는지가 중요하고요. 그 중에서도 첫 번째는 이제 혈당 관리를 소개하고 있었고요. 혈당 관리에 대해서는 요렇게 어, 여섯 가지 내용이 나와 있는데 너무나도 이제 중요하고, 어, 알아야 될, 꼭 알아야 되고 건강 관리를 위해서는 꼭 실천해야 되는 그런 방법들입니다. 음, 메포민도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제 또 십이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이 식사법, 어, 저도 가끔씩 실천하고 있는데, 어, 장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장내 미생물, 그리고 네 번째는 미생물과 연관된 질병들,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금쪽 같은 내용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오염 물질이 체내에 축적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음, 그 오염과 오염에 대해서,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해독을 관리하는지가 건강 관리하는 데 있어서 거의 필수적인 요소인데, 해독에 대해서 이제 잘 개념이 없이 그냥 건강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오염의 실태, 그리고 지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중금속과 독소 해독에 대해서 나와 있고, 특히 이제 혈관 해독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능의학에서는 뭐 중금속이나 환경오염, 그리고 동맥경화를, 어, 검사를 해서 진단을 하고 이제 항산화 킬레이션을 통해서 이렇게 혈관 해독을 하고 있는데 아주 중요한 치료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세 번째는 자세와 운동 관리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요. 올바른 자세는 어떤 건지, 올바른 운동법, 그리고 이제 자율신경에 대해서, 어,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뇌와 마음 관리에 대해서, 어, 다루고 있고요. 이제 뇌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뇌 네트워크와 그 뇌 가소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수면과 뇌 청소에 대해서도, 그리고 뇌 호르몬 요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마음 관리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네 가지 집중 항목에 대해서, 어, 자세히 아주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 구매하셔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원장님은 이제 닥터 까막눈이라고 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도 아주 중요한 그런 금쪽 같은 내용들이 담긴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채널에 들어가서 구독도 하시고, 어, 관심 있는 영상들을 우선 찾아가지고, 어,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원장님께서 한 수, 스무 권 정도 책을 저에게 보내주셔가지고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 퀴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 채널의 영상들을 꾸준히 뭐 보셨다면은 요 내용을 알고 계실 거예요. 어, 가장 건강하게 오래 사는 총 콜레스테롤의 그 최적 범위가 얼마나 되는지, 어, 이거에 대해서 아마 보자마자, 어, 영상을 자주 보셨던 구독자라면은 쉽게 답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연구 논문에서, 어, 근거를 두고 있고요. 그래서 뭐 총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높을수록 사망 위험이 올라가고 너무 낮으면 낮을수록 사망 위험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요 최적의 범위가 얼마나 되는지, 어, 요것을, 어, 다-, 정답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정답을 뭐 혹시라도 뭐, 뭐 주관식으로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어, 객관식으로 선택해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어, 영상의 설명란하고, 어, 고정 댓글에 그 구글 설문지로 뭐 퀴즈 정답을 체크해서, 어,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퀴즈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제 보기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음, 퀴즈를 이렇게 체크를 하셔가지고 이 중에 하나만 체크하시면 되거든요. 하나를 체크하시고, 어, 그 최진석 원장님의 신간 그 책을 받으실 주소를 입력해 주시고요. 그리고 성함하고, 어, 연락처까지 입력해 주시면 이제 택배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요거를 이제 입력해 주시고 정답을 맞춰 주신 분 스무 분 정도를 선정을 해서, 어, 배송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조금 빠르게 받으시게 되면은 뭐 수요일이나 이번 주 수요일이나 목요일 정도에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제 채널도 어느새 이제 구독자가 이제 십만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십만 기념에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고요. 앞으로도 그 기능의학적인 유익한 영상을, 어, 올려서 이제 구독자분들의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